Fit the size.
유튜브를 운영한 지 3년 만에 처음으로 피터팬이랑 팅커벨을 만나보는 팝업 스토어를 진행 예정입니다. 인세인개러지 편집샵 런칭한 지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체감은 뭐 거의 1년 정도 된 것 같아 지금. 이쯤 되면은 팝업 스토어 한번 조져야지. 형 쌍판테기 실제로 봐야 될 거 아니야. 한간에 도는 그런 소문들이 있잖아. 얼굴이 으떼기 잘생겼다? 머리가 소멸 직전이다. 그런 소문들 실제로 확인해야 되지 않겠어? 굳이 카드 슬래시 안 해도 막 사진 찍고 트렌드 한번 훑어주고 화장실도 같이 가고 그런 거 아니야? 10월 15, 16일 날 건대랑 성수 사이에 있는 페이브먼트 스토어에서 팝업 예정인데 지금까지 협업했던 제품들을 입어볼 수 있고 팝업 한정으로 출시되는 샤카웨어 콜라보 제품이랑 우리 굿즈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런 반팔 롱 슬리브 맨투맨들 이런 것도 이제 제대로 한번 느껴볼 수 있으니까 인세인개러지의 간지를 느껴보고 싶다. 그러면 바로 오라이 해줘야지. 오늘 발매한 exclusive 제품 리뷰 으떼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으띠! 첫 번째는 문선. 문선은 클래식을 기반으로 중성적인 스타일을 전개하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시그니처 아가일 자수, 커팅 뭐 이런 것들이 트레이드 마크지. 굉장히 유니크한 브랜드예요. 개인적으로 문선이 추구하는 디자인과 감성을 좋아하긴 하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서 지금까지 실제로 입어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추천을 해주려고 해도 사이즈가 안 맞아서 입은 다음에 바로 반품 때려버렸어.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제는 문선에서 보통 미디움 라지로 제품들을 출시하는데 이번 인세인개러지 콜라보 제품은 large X-large로 출시를 했습니다. 내 체형이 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형도 재미를 으떼게 볼 거 아니야. 첫 번째 제품은 내 체형에도 오버사이즈로 떨어지는 롱 슬리브입니다. 팔 부분에 이거 양쪽에 다 커팅을 넣으려고 그랬는데 공임이 너무 비싸가지고 자수로 넣었어. 커팅으로 했으면 10만원대 후반 나와버리니까 판매가가 자수로 넣어가지고 10만원대 초반으로 맞췄습니다. 이거는 컬러가 너무 맛있어. 화이트랑 내가 지금 입은 핑크랑 다크 네이비. 세탁 시 수축률을 잡은 거는 당연하고 양쪽 팔 부분에 이런 시그니처 자수 디테일이 들어갔다는 게 포인트야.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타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 완전히 차별화가 되는 디자인이니까 유니크한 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거 한번 try 해보세요. 남자는 It's pink 아닙니까? It's pink! 힙스 두께의 탄탄한 롱 슬리브로 바이오 가공으로 부드럽고 유연한 터치감이 특징입니다. 여기 왼쪽 밑에 보면은 인세인개러지 협업 제품을 드러낼 수 있는 샵 로고 라벨이 들어가 있고 뒷목에는 문선 심볼 로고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택이 이렇게 깔끔하게 연달아가지고 들어가 있다는 거. 핏은 이거 착용감 보고 판단해 주시면 돼. 루즈하게 떨어지는 맛이 있어요. 두 번째는 데님. 내가 요즘에 가장 잘 입는 데님 중에 하나고 일단 200% 내 취향에 맞는 데님. semi wide fit으로 떨어지는 데님인데 벨트 라인부터 떨어지면서 구겨지는 핏이 정말 내추럴하고 취향 저격입니다. 완전 자연스러운 그 자체라고 보시면 돼요. 디테일을 한번 훑어보면요. 뒤 포켓에 문선의 커팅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탭에는 가죽이 들어간 게 아니라 원단을 덧댔다. 묶고 더블 로고를 시전해버렸다. 캔톤에는 문선의 시그니처 로고가 들어가 있고 리벳은 뭔가 찡을 박은 듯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인세인개러지 로고. 아, 요런 러프함 무심함, 아우 쿨하다, 좋다 그런 느낌이 막 들어버려요. 인세인개러지 문선 협업 제품은 large, X-large 두 사이즈로 출시를 했는데 이 바지만큼은 medium, large, X-large 세 가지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 실루엣이 너무 내 취향이어가지고 요즘에 나의 최애 바지? 12.5온즈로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국밥 데님이고 aging 먹이면 먹일수록 이 원단의 washing감이 으떼버리는 그런 데님이라고 참고해주시고 마음에 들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좋아요. 그리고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게 아가일 홀 칼라 가디건. 이번 시즌 트렌드가 또 이제 칼라 가디건이잖아. 나도 여자친구 만날 때는 이런 가디건 되게 많이 입는다. 평상시에 힙스럽게 입지만 어느 정도 고급스럽고 단정하고 남자다움까지 뿜뿜할 수 있는 아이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칼라 가디건이 딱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 나한테. 그래서 문선에서 팔 부분에 시그니처 커팅이 들어간 칼라 가디건을 출시를 했고 컬러는 dark green, dark brown, 버건디 세 가지 컬러로 이 깔끔하게 크리스마스 컬렉션이야 뭐야 그런 느낌 나게 포근하게 느낌있게 따뜻하게 출시를 해버렸어. 탄탄한 하찌 조직으로 굵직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남성스러운 무드가 있고 요 디테일이 진짜 유니크해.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는 거야. 이거는 이너 티 레이어드 해가지고 컬러 배색 넣을 수도 있고 내가 좀 예민한 편인데도 맨살에 입어도 전혀 부대낌이 없습니다. 그냥 깔끔해요. 엑스트라 파인 울이랑 하이캐시 나일론 혼방으로 된 소재고 뒷목에 이거 포인트도 매력있다. 금속 펜던트에서 세련됨 느껴져 버립니다. <laughs> 세련됨의 결정체야 진짜. 요즘에 카라니트 찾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가성비로 가려고 하면은 그 브랜드로 가지만 정말 다른 브랜드에서 찾아볼 수 없는 유니크함을 찾고 싶다는 사람들은 살짝 위트를 더해서 세련미가 넘쳐 흘러버리는 문선 칼라 가디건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is varsity. 문선 정규 컬렉션에서 출시한 varsity로 인세인 개러지에서는 컬러 단독 그리고 사이즈 키워서 출시를 했습니다. 다크 네이비 컬러 으떼게 들어가 버렸어. 시보리 컬러도 맞춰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대로 들어가는데 시그니처 커팅이 또 이제 들어갔지. 왼쪽 팔 부분에만 들어갔습니다. 이거 양쪽 다 넣으면 단가가 너무 올라가가지고 어느 정도 타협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갔어. 근데 이게 리얼 레더로 들어가면 이 커팅 작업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비건 레더로 이렇게 디테일을 넣어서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는 소매도 소매인데 등판이 진짜 이뻐. 야하하, 등판에 이거 레이어드 된 게 느낌 so good이라고요. 예. 와일드한 텍스처랑 적당한 두께로 핏이 되게 예쁘고 소매랑 몸판 안쪽에 이온즈 누빔이 들어갔는데도 핏이 예쁘게 떨어져. 고급스러운 맛도 있고 이런 아우터에 커팅 디테일 들어간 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결코 이것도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이런 대체 불가능한 디테일이 들어간 제품, 어우 씨, 유니크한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 번쯤 카드 슬래시 오라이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학생은 사지 마세요. 자기가 돈 벌어가지고 요 정도 자켓 구매할 수 있겠는데 하는 사람들만 구매를 해라 새끼야. 학생들은 트렌드만 싹 읽고 넘어가 버리면 돼. 거기서 만족해. 강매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시장판인 줄 아나. 에? 다음은 비바스튜디오 후드. 요거는 리뷰 들어가기 전에 한 소리 하지. 이런 새끼야. 요게 절로 나와버립니다. 으떼게 예뻐가지고 뒤에 등판 그래픽 가자!
차콜 한 컬러로 출시가 됐고 이 뒤에 그래픽, 야 느낌 이거 어떻게 할까? 이 뒤에 그래픽이 100주년 할리 내가 타고 있는 바이크를 그래픽으로 해가지고 들어간 거거든? 그리고 팔 부분에는 아우 나 번개처럼 빠른데요? 비처럼 가겠습니다. <laughs> 그 느낌으로 스피디하게 힙하게 제작한 제품이에요. 이걸 내가 처음부터 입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앞판은 심플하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없어. 뒤에가 아름다운 남자, 화장실에서도 항상 그 멘트가 있잖아. 뒤가 아름다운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다. 딱 아름답잖아 새끼야. 9월 8일 인세인개러지 첫 런칭했을 때 발매했던 비바스튜디오 후드의 실루엣과 원단이랑 동일한 제품입니다. 그 제품은 이제는 구매를 하지는 못해요. 이틀 만에 품절이 돼버렸어. 조직감이 뚜렷하게 보이는 헤비웨이트 고밀도 코튼 소재로 묵직한데 이 유연한 무너지는 맛이 지대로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야 이거 여기 불빛 나오는 건 너무 예쁘다. 야 이건 등판이 너무 예뻐가지고 힘만 뭐막 이렇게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그래픽 같은 것들도 다 크랙이 들어간 상태로 먹였거든? 세탁을 하면 할수록 간지가 난다. 빈티지한 매력이 으떼버린다. 이 세계적인 빈티지 트렌드에 또 맞춰가지고 출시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 내가 원체 여유로운 사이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기존의 비바스튜디오보다 살짝 더 여유로운 느낌입니다. 느낌 알면은 요거는 바로 오라이 해야 돼. 다음은 이 메가 트렌드 아이템 카페 레이서 레더 자켓. 패션 피플들이 요즘에 가장 많이 찾는 디자인이 모토 저지랑 이런 카페 레이싱 자켓들이잖아. 비바스튜디오가 가죽으로 상당히 유명하잖아. 그 가죽 자켓의 고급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태리산 최상급 vegetable tanning lambskin으로 제작했고요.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하드하지가 않아요. lambskin이니까. 기존의 비바스튜디오 가죽 자켓보다 퀄리티가 확실히 높고 그래픽도 과감하게 들어갔어. 근데 이 그래픽도 솔직히 말하면은 레이싱 자켓류에서는 적게 들어간 거야. 그래서 대중성에 초점을 나름 맞췄다. 여기 이제 garage 들어갔고요. 팔 부분에 번개, 아까 후드에서 본 번개 자수 지대로 들어가 버렸고요. 이런 부자재 같은 것도 하나같이 다 느낌이 so good이에요. 등판 보시면 여기에 인세인이 들어갔고 그 밑에는 비바스튜디오 느낌 있는 남자다운 서체로 한번 들어가 버렸습니다. 사실 이 제품은 돈을 벌려고 만든 제품은 아니야. 내가 갖고 싶기도 했고 이런 레이싱 자켓을 내 체형에 맞는 걸로 비바스튜디오랑 마음이 맞아서 아, 돈 필요 없으니까 우리 그냥 멋있는 거 하나 합시다 해가지고 출시한 제품입니다. 극소량으로 제작했고요. 사이즈도 하나예요. 거의 뭐 신데렐라의 구두야. 맞는 새끼들만 구매할 수 있어. 183에 88kg가 입었을 때 딱 저스트하게 입을 수 있는, 요거는 또 너무 오버사이즈하게 입으면 느낌 없는 거거든. 어느 정도 맞게 핏하게 하면 요 정도로 한번 입어주면 좋잖아요. 정말 원하는 사람들 중에 사이즈가 맞는 사람들만 구매해주면 좋을 것 같고 퀄리티는 진짜 말 안 됩니다. 트렌드 그 자체예요. 이것도 뭐 등판이 너무 예뻐가지고 뒤통수 보여주면서 리뷰를 해야 되는 거야? 뭐야? 다음은 샤카웨어 콜라보 제품. 요거는 오프라인 한정으로 판매하는 제품이어가지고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 지금 내가 입은 롱 슬리브 있지? 인세인개러지 로고 들어가고 등판은 두 가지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이좋게 지나가는 그래픽. 이거 자세히 보면 인세인개러지 보이거든? 인세인개러지 typo를 불로 형상화한 제품이야. 그리고 지금 내가 입은 타원형 이렇게 두 가지 그래픽 버전으로 출시했고 컬러는 화이트, 블랙. 끝! 화이트도 한번 보여줘야겠다. 그런 느낌. 이렇게 이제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슴팍에 이게 예뻐. Insane is Garage! Ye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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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팔이랑 맨투맨은 이렇게 등판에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불꽃 로고 하나 들어가 있고 지금 내가 입은 뼈다귀 로고 하나 들어가 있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가 있고 롱 슬리브만 팔에 나염이 찍혀 있어요. 양팔 부분에 인세인 인세인 들어갔습니다. 이게 왜 팔이랑 등판에 이렇게 그래픽을 넣냐 하면은 이 옷을 입고 오토바이를 탈 때 가장 간지나는 부위에다 추가를 했어, 그래픽을. 자세히 보면은 이런 그래픽들이 크랙이 돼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garment washing이 돌아간 제품이어가지고 세탁을 하면 할수록 또 매력이 으떼버리잖아. 이 그래픽도 마찬가지야. 그 무드랑 잘 어우러지게 제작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외 바잉 제품을 미국 로컬 브랜드 위주로 했는데 체리 로스앤젤레스랑 첵스 다운타운 그리고 스투시. 스투시는 좀 메이저인데 체리랑 첵스는 약간 좀 마이너한 느낌의 힙함, 쿨함, 무심함이 있는 브랜드예요. 인세인개러지에서 굳이 쇼핑을 하지 않더라도 한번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트렌드를 파악하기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발매하면 한 번씩 들어와가지고 훑어보세요. 훑어본다고 돈 나가는 거 아니잖아. 그건 공짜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팝업 스토어를 진행함과 동시에 얼굴 지대로 공개. 마스크 안 벗을 거예요? 무서워요? 토요일에 하루 종일 있을 예정이니까 근처인 사람들은 한 번씩 들려주세요. It's 우리가 있잖아 새끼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끼웃!